요즘에 사십 대 싱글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나이가 들면서 외롭다는 사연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는 마흔 살 중반의 싱글 여성입니다. 저에게는 마음속에 아물지 않는 상처를 남겼던 연애 기억이 있습니다. 예전에 만났던 친구가 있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을까 싶지만 그때는 그게 사랑이라고 믿었고요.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삼십 대 후반에 만났던 남자친구인데요. 당시에 저는 거의 모태솔로에 가까웠고요. 취업도 잘 안 되고 삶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런 저에게 다가온 사람이었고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진심으로 저를 사랑했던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걸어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한강 산책길도 한번 안 데려갔고요. 저를 만날 때마다 모텔만 데려갔습니다. 그 친구의 속도가 감당이 안 되고 부담스러웠는데 삼십 대 마지막이라서 제가 그냥 끌려다녔던 것 같아요. 그 친구를 만나고 집에 가는 길에는 부모님 생각도 나고 힘들게 키워주셨는데 이게 뭐 하는 건가 그런 생각에 괴로웠습니다. 어, 누가 들어도 진심이 없어 보이는 그 친구가 하는 달콤한 말들을 그래도 믿고 싶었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몇 달을 만나다가 갑자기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요즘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저를 만나고 있었다는 걸 알면 그 여자가 어떻겠냐고. 그러면서 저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매몰차게 굴더라고요. 저는 그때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냥 조용히 무너졌습니다. 이별 후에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정신과에 가서 상담도 받고 약도 처방받아 먹고 무속인도 찾아가 보고 심리 상담까지 받고요. 정말 안 해본 게 없어요. 그러다가 우울증이 더 깊어져서 섬유근육통 진단까지 받았고요. 그냥 버티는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어, 근데요, 며칠 전에 우연히 카톡을 봤는데요. 그 친구 프로필 사진이 눈에 띄었어요. 어, 웨딩 사진이었습니다. 신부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올라왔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클릭해보니 그 여자분은 베트남 여성인 것 같았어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솔직히 전 이해가 안 가요. 그 친구는 학력도 괜찮고요. 어, 벌이도 좋고요. 조건이 좋았던 친구인데 왜 굳이 국제결혼을 선택했을까요? 아니 왜 저한테는 그렇게 차갑고 매몰차게 굴었고 정작 결혼은 외국인 여성과 하는 걸까요? 이런 말을 하면 누군가는 비웃을 수 있죠. 아직도 못 잊었냐고요. 시간이 오 년 이상 지났는데. 근데 저는 솔직히 음, 내심 기다렸던 것 같아요. 혹시나 언젠가는 다시 연락이 오지 않을까. 그때는 자기가 미안했었다고 말하지 않을까. 그런 헛된 기대라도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기대 하나로 살아온 것 같습니다. 살다가 한 번쯤은 나를 찾아주지 않을까라는 가능성 없는 희망이라도 붙들고 있어야 제가 억지로라도 삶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카톡 소리만 나면 혹시나 그 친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놀라서 본 적이 있었고요.
그런 허황된 기대를 가지고 살고 있었지만 이제는 정말 아니라는 거를 확실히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 친구는 결혼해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고요. 저는 이제 아무 존재도 아니라는 거를 어, 알아버렸네요. 어제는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 아줌마가 된 이 나이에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도 나름 착하게 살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이번 생에 왜 이렇게 외로운가 싶기도 하고요. 근데 진짜 궁금해요. 왜 그 친구는 베트남 여성과 결혼했을까요? 그리고 제가 뭐가 부족해서 선택받지 못했던 걸까요? 어, 요즘 들어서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변을 보면 남들은 아이들 키우느라 분주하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 저는 여전히 어, 멈춘 채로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완전히 혼자인 삶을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익명의 힘을 빌려서 찌질한 제 이야기를 올려봅니다. 마음 답답해도 댓글 달아주시는 거 친구가 한마디씩 해주는 걸로 삼아서 보려고 하고요. 봄날에 이런 어둡고 찌질한 이야기 들어주셔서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연애 경험이 없으시고 또 마음이 좀 약하신 분들 중에서 어, 남자한테 이제 휘둘려서 스킨십용 연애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본인이 잘 나가고 뭐 좋은 시절에 그런 남자를 만났으면 그렇게까지 끌려가지 않았을 텐데 본인이 제일 힘들었던 시기에 뭐 취업도 안 되고 뭐 우울했던 그런 시기에 남자가 다가오고 그러다 보니까 그 남자한테 뭐 아닌 걸 알면서도 정서적으로 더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는 걸 알면서도 어, 마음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혼자 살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본인 커리어나 이제 능력 개발에 힘써야 되는 이유가요. 그게 뭐 단지 노후 보장을 위해서가 아니라요. 본인의 중심이 단단하지 못하고 특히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나보다 경제적으로 나은 남자가 들이댄다, 달콤한 말을 해준다 하면요. 여자 본능상 강인한 남자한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내가 불안하고 외로운 상황에서 조건이 괜찮은 남자를 만나게 되면요. 거의 백 퍼센트 휘둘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연이 어, 이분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공통적으로 여자분들이 좀 반면교사 삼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안타까운 건요. 지금 사십이 넘으셨고 사십 대 중반이시면 이제는 전 남친이나 삼십 대 시절 이야기에서 벗어나실 때가 됐는데, 어, 오 년 이상 벗어나지 못하시고 그 얘기는 그동안 또 괜찮은 남자를 만나지 못하셨다는 거죠. 어, 마음속에 그 남자를 기다리고 뭐 기대를 하고 그런 이제 심리가 남아있는 채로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어, 이번에 그 남자의 그 웨딩 사진을 보면서 멘탈이 더, 어, 흔들리신 것 같은데요.
어, 남자든 여자든 전남친 전 여친이 결혼한다 그 소식 들으면 당연히 뭐 한 번쯤은 충격받고 우울할 수 있긴 하지만 남자랑 여자랑 차이점이 남자는 사십 대가 되었을 때라도 국제결혼까지 눈을 넓히면 어린 여자 만나서 결혼을 할 수 있는데 여자분들은 본인 조건이 괜찮다고 해도 사십 대 중반에 진입하는 순간 어, 멀쩡한 남자랑 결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남녀 간의 상황이 달라진 상태에서 나는 썸조차 없는데 그 남자는 어린 베트남 여성이랑 결혼을 했다. 어, 그게 나에 대한 자책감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어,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그 남자가 뭐 국제 결혼을 하고 어린 여자랑 결혼을 한 것과 어, 내 가치가 낮아지고 흔들리는 것과는 상관이 없고요. 그 사람은 이미 나와 인연이 오래전에 끝난 사람이고요. 지금 그 사람의 프로필을 들여다보고 그 사람이 결혼한 거를 보면서 내가 뭔가 부족한가, 나는 왜 이렇게 사느냐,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자기 학대이고 고문이에요. 그거는 그 남자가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고요. 내 스스로 나를 깎아내리고 괴롭히는 거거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당장 그 친구 카톡 프로필을요. 아예 차단을 해야 된다. 그 카톡 프로필을 남겨두고 있는 이상 계속 한 번씩 들여다보게 되고요. 그러면 앞으로 무슨 사진이 올라오겠어요? 뭐 신혼여행 간 사진, 신혼집 사진, 알콩달콩 잘 사는 사진, 나중에는 뭐 임신한 사진, 애기 사진까지 계속 이제 업데이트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나이를 들어가고 사십 대 후반이 되어버리는데 계속 그 남자 사진을 한 번씩 보면서 어, 나 자신을 고문하고 학대할 거냐, 어, 그렇게 물어보고 싶거든요. 어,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당장 그 친구 이제 프로필을 차단을 해버리시고요. 완전히 잊어버리시고 나의 앞으로 노년의 삶을 어떻게 계획해 나갈 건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가 맞다. 그리고 요즘에 모임에 나가보면요. 사십 대 분들도 싱글인 분들이 많고요. 뭐 모임 활동 활발히 하시거든요. 차라리 이제 또래 모임에 나가셔서 새로운 뭐 친구도 사귀고 남사친도 사귀고 이렇게 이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면서 좀 과거의 기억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어, 그냥 이제 혼자만 있고 강아지 산책만 시키고 하다 보면요. 사람 생각이 계속 과거에 머무를 수밖에 없잖아요. 새로운 인간관계, 새로운 취미, 또 새로운 운동, 어, 새로운 분야의 공부 이런 것들에 집중하면서 건강하게 사십 대의 남은 삶을 만들어 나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사십 대 남자분들이 국제결혼을 하는 거는요. 차선의 선택이 아니라 오히려 최선의 선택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뭐 그 남자분처럼 학력도 높고 경제력도 괜찮은 남자이다. 근데 이제 그 남자가 한국인 여자를 만나려고 하면 나이에 대해서도 일단은 뭐 삼십 대 후반까지 타협을 해야 되고 사십 대 중반 남자가 경제력이 좋다고 해서 뭐 삼십 대 후반 여자한테 대우받으며 연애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남자 입장에서만 보자면 나이 많은 여자를 만나면서 내가 또 을의 입장으로 먼저 대우해주고 잘해주면서 연애를 해야 되고, 그렇게 결혼하고 나면 임신 출산에 있어서도 노산이다 보니까 당연히 어려움이 많을 거고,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언어가 좀 안 통하더라도 국적을 바꿔서 어, 훨씬 더 어린 뭐 여성을 선택하는 게 본인 입장에서는 임신과 출산, 육아, 앞으로 노후의 삶 이것까지 생각했을 때는 훨씬 더 합리적이고 장점이 많은 선택이라는 거죠. 어, 어떤 한국 여자를 만나는 것보다 국제 결혼으로 나이가 어린 여성을 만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국제 결혼을 하신 것 같아요. 사십 대 미혼으로 사는 게 삼십 대보다 어, 난이도가 훨씬 더 높아지고 사십 대 시기가 여자로서 끝났다 그런 이제 감정이 드는 시기이다 보니까 더욱 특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잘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과 사연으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